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나 이번에 가방 샀어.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 위안부 할머니들이 운영하는 쇼핑몰이 있거든요. 거기서 우리 팬분들 조만간 거기서 이제 이벤트 할 건데 제가 가방을 먼저 샀어요. 무늬가 되게 예뻐. 여기다가 이제 여기 희움이라고, 희망을 모아 꽃피움. 아, 그래서 희움이구나. 글씨 보이나? 희망을 모아 꽃피움. 음, 글씨가 잘 안 보이네. 희망을 모아 꽃피움이라고, 희움이라고. 희움은 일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고심, 김순아 고심달련 할머니의 압화 작품을 응용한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일상 속에서 접하고 해결에 참여할 수 있게 하려고 여성 인권과 평화를 추구하는 마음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희움의 수익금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활동과 대구에 지어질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 건립기금으로, 그러니까 역사관 건립기금을 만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앞으로 조만간 선물들도 여기서 많이 할 건데 이뻐요. 응. 봐봐. 가방. 이 무늬가 여기다 뭔가 좀 갓백 책을 넣어야지 뭔가 이게 태가 날 것 같은데. 음. 약간 대학생들 이런 가방 있잖아요. 음. 잠깐만, 끈이. 자, 음. 그래서 이렇게 오늘 완벽한 그 스쿨룩 느낌, 이런 스타일로 가방까지. 이쁘죠? 무늬 괜찮죠? 꽃무늬. 음. 선배, 선배 밥 좀 사주세요. <laughs> 선배. <laughs> 어, 수면 양말이 좀 깬다. 선배. <laughs> 어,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대학생이 되고 싶다. 음. 어쨌든 가방 괜찮죠? 모양 이쁘죠? 음.